뭐 하는 거야 지금?
긴장성 기흉. 부러진 갈비뼈가 한쪽 폐를 찔렀다. 야, 축하한다. 너 넉넉히 10분이면 죽을 수 있겠어.
<laughs> 10분. 야, 내가 10분 뒤에도 이러고 있을 것 같아?
뭐? 무슨 소리야 그게?
그냥 막혔냐? 지금 저 소리 안 들려?
아, 그러니까 실형 선고 받자마자 교통사고 위장해서 형집행정지로 빠져나가겠다 이거지?
<laughs> 당연하지. 야, 내가 열쳤다고 지금 저런 범죄자 새끼들 우글거리는 깜빡이 갈 것 같아? <laughs> 절대 그럴 일 없어. <laughs>
아니야, 이번엔 가야 될 거야.
뭐라고?
내가 너 보내려고 왔으니까.
뭐라는 거야, 이 또라이 새끼는?